나 에, 하, 디, 하, 하, 나, 하, 하, 미얄 할미가 날이 온다. 지팡이를 날이 짚고 온다. 잃어버린 현감 찾아 온다.
영감!
아이씨고 좋다.
허리가 아파서 못 놀겠다. 응?
예.
아이고 허리야.
아이, 그거 웬 할몸인겨?
아, 나도 웬 할멈이지?
그렇죠.
봄이 오려는가 여기서 덩쿵덩쿵 소리가 들려가지고 우리 영감님이 여기 있나 하고 내가 찾으려고 나왔는데 우리 영감님 봤어요?
음, 그렇죠. 예. 거짝 거 영감 받는겨.
우리 영감님 봤어요?
이 짝은 또 받는겨.
대답들이 없다 근데 어?
예.
못 봤어요?
아, 그렇죠.
아유 그렇구나.
예, 못 봤다고 합니다.
그렇죠. 근데 뭐 여기 이렇게 다 뭘 코를 입을 이렇게 다 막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러게.
그렇죠.
다들 코와 입에 뭐를 쓰고 있다. 어?
예, 뭐 요즘 뭐 그 코로나인지 뭐 오미크론인지 뭐 그것 때문에 요즘 이렇게 코와 입을 다 이렇게 막고 있습니다.
나도 코로나인가 오미크론인가에 걸려가지고요.
그렇죠.
일주일 자가격리를 했어요.
음,
응, 무지하게 아파요.
<laughs> 그렇죠.
어, 땀이 막 뻘뻘 나.
예.
근데 내가 아파하는 동안에 우리 영감님이 나를 버리고 도망을 갔어요.
음. 아이고 머니나.
그래서 우리 영감님을 찾으려고 나왔는데 다들 못 봤다고 하니까 이거 오늘 못 찾겠네.
음. 그럼 그 영감 찾으려면은 그 영감 생김새 한번 말해보소.
우리 영감 생김새를 말해보라고?
그렇죠.
아이고, 우리 영감님이 참 잘생겨 자부라졌지.
음.
이마는 푹 꺼진 이마에다가 코는 또 매부리 코예요.
그렇죠.
그리고 눈은 움푹 꺼져가지고 매일같이 술을 처먹어가지고는 얼굴이 붉으시리 하고 더운 날 추운 날 가릴 거 없이 이 털모자를 면치 못하는 그런 영감이에요.
음. 불그시림하고. 음. 그런 영감? 이, 여기 학교 오다가 그 울랄라 빈대떡인가? 거기서 막걸리 한잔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울랄라 빈대떡?
아, 그렇죠.
아니, 영감이 거기가 어디라고 가서 술을 마셔?
아이고 할멈, 그런 사람 그 한둘이 아니 제가 잘못 본 걸 겁니다. 예. 그럼 그러지 말고 여기 이렇게 관객분들 많이 오셨으니 그 중에 있나 한번 찾아보는 건 어떻소?
아유, 좋지 좋아.
그럼 한번 찾으러 나가 봅시다. 좋다. 할시고 우리 영감 어디 갔나? 영감 아, 영감 찾아간다. 아이고 할매, 왜 요래 막 허리를 흔들면서 막 신이 났는겨?
아니, 우리 영감님은 없는데요.
그렇죠.
우리 영감님보다 백 배, 천 배 잘생기고 내 스타일이 앞에 앉아 있어요.
예. 아이고.
거기 셔츠를 입었어. 내가 다 보여.
아, 예.
응. 우리 영감님을 못 찾게 된다면 내가 새로운 영감님한테 시집을 갈까 하는데 조금만 기다려요.
그렇죠.
어? 빨리 갈게요. 아, 사랑해요, 사랑해. 어?
아이고 좋다고 합니다.
어떡해?
예.
좋단다.
예. 아이고 할멈 그러지 말고 그 영감 찾으러 제대로 나왔으니 그 영감 찾으려면 해야 되는 소리 한마디가 있다던데.
아이고, 머니나. 내 인물이 고우니까 곱죠?
그 억지로 대답하지 마소. 예.
정말 고와요? 어, 그래 그래.
아, 그렇다고 합니다.
내 인물이 막 곱고 예쁘고 난리가 나가지고는 날 놀리고 희롱하고 그러는가?
아이고, 할멈, 그런 게 아니라 할매가 이 영감 찾으러 다닌다고 전국 팔도 방방곡곡 다니시면서 이 소리를 그렇게 잘한다는 소문이 났어요.
아이고, 거기까지 소문이 났어요?
아, 그렇죠.
내 고운 목소리로다가 우리 영감님을 보고 싶어 한다는 노래를 부르면 찾을 수 있다, 이 말이죠?
아, 그렇죠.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해야지.
음?
보고지고 보고지고 우리 영감 보고지고 어둠침침 야삼경 불현듯이 보고지고 대한칠년 왕가뭄에 빗발같이 보고지고 그냥 치스린 날에 햇빛같이 보고지고.
좋다. 아이고, 보고지고. 아, 예, 그 소리 잘한답니다. 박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유, 좋다 좋아.
예, 그런 김에 한 번 더 치소. 예. 아이씨고.
아이씨고야. <laughs> 아유, 근데 이렇게 고운 목소리로 노래를 해도 우리 영감님을 못 찾았어요.
음. 아, 그렇죠. 그 좋은 소리에도 참 안 나오는 거 보니 참 독하디 독한 양반입니다. 예.
독하다 독해.
그렇죠. 할멈, 그럼 그러지 말고 그 영감 한번 제대로 불러보소.
또 불러보라고?
그렇죠.
그럼 또 내가 준비를 해야 돼요.
예.
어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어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어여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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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아이고 할멈, 그 영감 찾으랬더니 왜 개 쫓는 신용을 막 여여여여여여여 막 요래하고 있는겨?
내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우리 영감님이 매일같이 술을 처마셔가지고 얼굴이 붉으시리 하고 개처럼 짖어대요.
그렇죠. 아, 예. 어.
왈왈.
아, 그렇죠.
어? 그래서 내가 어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하고 푸른 거지.
할멈, 그게 아니라 영감 한번 제대로 찾아보라고.
찾아보라고?
예.
말이 좀 짧다. 나는 할마인데.
예.
어? 소리를 허랬다가 불을 했다가 찾으랬다가 이따가 또 춤도 시키겠다.
예. 왈로 오는겨, 왈로 오는겨.
내가 네 종이냐고.
예.
어?
아, 아닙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막 나를 갖고 논다, 갖고 놀아.
예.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
예.
예의도 바르다.
아, 그렇죠.
응? 그럼 내가 찾으러 가야지.
아이씨고.
우리 영감님이 어디 갔나?
영감.
커 너무 짧아서 못 써.
또 영감 찾는데도 길게 불러야 되나 보네.
아, 그렇죠. 귀 먹어서 못 듣습니다. 예.
그럼 또 불러줘야지.
그렇죠.
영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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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멈
건우가 날 찾나 거기 누구라 날 찾아 날 찾을 리가 없건만 건우구라 날 찾아 춤 잘 추는 학두루미가 춤을 추자고 날 찾나 날 찾을 리가 없건만 건우구라 날 찾아 영감.
헐. 아, 누가 찾나? 얼씨구 날 찾나? 얼씨구 얼씨구 좋다. 헐 헐. 아이고 할매 춤 잘 춥니다. 얼씨구 좋다.